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사용하는 여러가지 펌제에 꼭 배합되는 물질이 알카리입니다. 펌제에 알카리를 배합하는 이유는 펌제에 배합된 정제수가 모발 전체를 부풀려 수소결합을 절단하고 알카리가 음이온을 발생시켜 모발을 더욱 부풀려 이온 결합이 절단됩니다. 그리고 펌제에 배합된 환원제의 활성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펌제 구성에 꼭 필요한 물질이지만 때론 이 알카리에 의해서 모발이 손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펌제에 배합되는 대표적인 알카리는 두 가지입니다. 모노에탄올 아민과 암모니아입니다. 모노에탄올 아민, 모노에탄올 아민과 암모니아입니다. 모노에탄올 아민과 암모니아입니다. 모노에탄올 아민과 암모니아입니다. 펌제 각자의 고유 pH는 알카리의 배합량에 의해 대부분 결정됩니다. 이상 끝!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